형님 오셨어요?
어?
어, 안녕하세요.
아, 상만이구나.
네.
뭐야, 아직 안 왔나?
아, 그래서 형들은 안 왔고 현재 형만 지금.
형님. 형님.
응, 왔어.
아, 뭐 하는구나.
아, 오랜만에 뵙네요.
음. 아, 너 할 거야?
제가 아니, 저 앉아 있어가지고 저도 어차피 할 게 없어가지고.
할 거야. 나 여기 있으면 돼. 아, 너 게임해. 아, 괜찮아. 너 원래 게임해.
아, 오시기 전에 좀 많이 오시기 전에 좀 많이 해가지고 게임을 그냥 좀 쉬고 있었거든요.
어? 아, 그래? 아, 진짜?
저 전화가 와서 전화 한 통만 좀.
어.
여보세요? 아, 예, 형, 안녕하세요. 네. 아, 그게 오늘이었어요? 제가 지금 거기까지 가려면 조금 지금 기차도 알아봐야 되고 다 하는데. 네, 제가 차가 없어가지고요. 아, 근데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형민이 형이라고 한 분 오셨는데, 형님 혹시 차 타고 오신 거예요?
나?
네.
응, 차 타고 왔지.
아, 아, 네, 그럼 상관없을 것 같아요.
뭔 전화인데?
아, 수원역이요? 네네네. 아, 제가 차는 없는데 상관없어요. 네네. 형님, 수원역까지 좀 데려다 주실 수 있나 해가지고.
아, 너?
네, 저 약속이,
갈 때, 나 좀 늦게 갈 것 같은데? 여기 쓰리콤보 보고 가고 가는 거야?
아, 아, 그러면 한 30분 뒤에 출발을 할게요. 한 30분 뒤에 출발을 할게요. 한 30분 뒤에 출발을 할게요. 형민이 형이 데려다 주신다고 하셔가지고.
아니,
통화.
통화해.
네.
하는데, 나 그렇게 일찍 가진 않아가지고, 쓰리콤보랑 같이 가야 되니까.
아, 늦어도 35분 안에 출발하면 여기서 40km 정도 걸리니까 1시간 조금 넘게 걸릴 것 같.
아니, 상관없. 아니, 너 그럼,
네, 아, 아니요. 옆에 되게 친한 형인데 그 데려다 주신다고 하셔가지고. 네네네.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니, 나는 쓰리콤보 만나고 가야 돼가지고, 좀 오래 걸리거든?
아, 무슨, 아, 무슨, 아, 어차피 그, 안 오시면, 그때까지 안 오시면 그냥 저 데려다 주셨다가 다시 오시면 안 되나 해가지고.
근데 어떻게 30분 안에 가? 어. 아,
제가 차가 없어가지고, 형님.
아, 내가 데려다 주고?
네, 제가 차가 없어가지고. 조금,
아, 내가 널 데려다 주고 다시 여기 오라고?
왜냐면은 그렇게 말을 해놔가지고 지금.
아니, 뭔 소리야? 누군데?
아, 아는 형, 친한 형인데, 그 수원에서 만나기로 한 걸 깜빡을 해가지고, 제가 차가 없잖아요.
어, 어,
그래서 역에 가서 또 기차 끊고 뭐하고 뭐하고 가면 힘드니까 그냥 형님한테 여쭤봤던 거거든요.
어.
데려다 주실 거냐고.
아니, 그러니까 나는 이따가 한 3시간 뒤에 갈 건데 그때는 데려다 줄 수 있어. 가는 길이니까. 근데 지금 안 가지. 30분 있다 가진 않지.
아, 그러면 다시 전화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.
뭐라고?
아, 바로 출발은, 아, 이거.
어, 어. 그치, 그치. 그거지. 어, 야. 어디서 그렇게.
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또 실수를 하네.
어, 음. 형님, 뭐 도와줄까요?
아, 예, 형님.
아, 필요 없어.
아, 네네네.
니 할 거 해.
저 바로 출발은 못할 것 같아요. 제가 오해를 해가지고. 네. 한 40분 후에는 가능할 것 같아요. 한 40분 후에는 가능할 것 같아요. 한 40분 후에는 가능할 것 같아요. 40분만 있다가 30분, 10분만 있다가.
아니, 나 3시간 뒤에 간다니까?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상관없으시대요. 통화 잠깐만 할게요.
아, 통화는 맞는데.
네.
아, 저기 바꿔줘봐.
아, 아는 형님이라고.
누구지? 누구시라고? 아는 형님한테 정확하게 말씀드려. 나는 3시간 뒤에 가거든? 그래서 너가 40분 뒤에는 안 된다고.
40분 뒤에는 가능하다고 방금 40분 뒤에 가능하다고 하셔가지고.
아니!
네, 그러면 주소를 보내주시면.
누군데?
아, 형님 그러면 40분 뒤에 출발할게요. 네, 네. 형 혹시 술 드실 거예요?
누구랑?
저희랑 같이.
이 같이 여기?
네. 아, 왜냐면 데려다 주시는 거니까. 아, 상관없을 것 같아요.
아니.
형민이 형 뒤에 일정이 없으시다고 하셔가지고.
아, 저 바꿔줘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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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꿔줘봐.
네. 네, 다시 금방 연락드릴게요.
줘봐, 줘봐!
네. 아, 형님, 통화하는데 자꾸.
야! 아니, 통화하는데 미안한데, 왜 이렇게 일반적으로 하냐?
네. 아니, 형님이 분명히 40분 뒤에, 40분 뒤에 이렇게 계속 아, 안 된다고 하신 거예요?
40분 뒤에 안 된다고. 그러니까 3시간 뒤에 간다고. 그리고 3시간 뒤에 가는데 내가 그분이랑 술을, 아니, 그걸 왜 마시냐.
아니, 그게 아니고 좀 무서운 형이라 이미 40분 뒤에 간다고 말을 해놔가지고.
아, 무서운 형이 너한테 무서운 형이겠지. 나한테 무서운 형 아니지.
아, 그죠. 형님보다 훨씬 어리긴 한데, 안 그러면 제가 좀 혼나가지고 이거, 아, 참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
응. 아, 괴롭히는 형이야?
아, 괴롭히진 않고, 그냥 좀 친했던 형인데, 이런 약속 어기는 걸 싫어해가지고.
근데 그 약속에 왜 내가 들어가는 거야?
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 형님 보고 데려다 주실 수 있냐니까, 오케이 하시고, 그리고 다 하셔.
근데 아니, 가는 길은 맞는데 3시간 뒤에 간다고.
아, 가는 길이세요, 형님? 어, 그럼 상관이 아예 없네요.
어?
아, 그럼 제가 쓰리콤보 형들을 나중에 만나러 철욱이 형한테 전화를 할까?
어? 뭔 소리 하는 거지?
아니, 형님 어차피 약속이 생기신 거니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약속이 생긴 게 아니라 3시간 뒤에 간다니까? 형! 현지 형! 얘 뭐야, 왜 그래요?
아, 뭐가?
얘 말이 안 통하.
아, 3시간 뒤에. 아, 형 죄송해요. 저 전화, 나 진짜 이거 또 헷갈려가지고.
어, 그래. 헷갈렸지?
네.
3시간 뒤에 간다고.
아, 3시간. 아, 네, 형님.
아,
아, 40분 뒤에 출발하는데 3시간까지 있다가 가실 수가 있대요. 술은 그렇게 오래 못 드신대요.
아니야! 아니야! 아니야!
아니, 형수님도 계시고, 아니,
아니, 그게 아니라. 아니, 그니까, 아니, 아, 잠깐만, 그냥 나 미안하다. 나도 모르게 잠깐만, 아, 줘봐.
잠시만요.
아.
안 통화.
3시간 뒤에 가니까 그때 가면 데려다 줄 수 있어. 근데 40분이 아니잖아, 지금. 잘 들어. 내가 써줄게, 줘봐. 아, 씨, 왜 그래?
나 제대로 들을게요, 형님. 죄송합니다.
줘봐. 아, 뭐 볼펜 없어? 아, 여기 물은 왜 이렇게 많아?
아, 저희, 아,
아, 씨. 3시간 뒤에 간다고, 내가. 40분 뒤에 가는 게 아니라 3시간 뒤에 가니까 네가 3시간 뒤에 출발할 수 있으면 데려다 주고 그 전에는 못 간다.
아,
너 한 번만 더 이해 못하면은 나 진짜 너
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자, 진짜. 아, 오해를 해가지고, 아, 이거 확실히 말해야겠다. 아, 그런 뜻이구나.
잘 말해.
네.
그럼 일부러
아, 형님 제가 오해를 하고 있었던 게 형민이 형이 40분 뒤에 출발하는 게 아니고, 네, 40, 그건 맞죠, 형님.
그렇지. 40분 뒤에 출발하는 게 아니라 3시간 뒤에 출발하는 거야.
아, 40분 뒤에 출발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그러면 어? 네? 아, 그럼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, 그거는. 아, 그러면 수원역 저희 술집 가는 어차피 형민이 형 드신다 했으니까 거기 앞에 숙소를 잡아주세요, 차라리.
아니 술 안! 아 이거 왜 이러지 형! 이게 뭐...
네.
나한테 그래. 너희 둘이 얘기를 해.
네.
아니 술 안 먹는다고 임마.
아,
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. 나 지금 유부남인데 나 지금 제가 허락도 안 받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.
그러면 허락을
저희 죄송한데 전 술 안 먹어요.
아, 형, 통화,
말씀드려요. 말씀. 통화 맞는데 정확하게 해야지 마.
아, 형, 죄송해요.
에?
술을 안 드신다고 하셔가지고, 형님 금방 다시 전화드릴게요.
상만아.
죄송해요. 그러면 형님
야야 그래 너 알아서 가라. 나 미안하다.
정리 한 번만 해주시면 어떻게,
아니 정리 아니라 못 데려다 줄 거야. 정리하면 너를 못 데려다 줄 것 같고 너가 알아서 가야 될 것 같아. 그냥 딱 그게 딱 맞는 것 같아.
그러면 택시비를 주신다는 말씀이신 거예요, 형님?
그걸 왜 내가
아니, 형님이 원래 데려다 주시기로 했다가 또 말 번복하셨다가 다시 번복하셨다가 술 드신다 했다가 3시간 있다고 하셨다가 다 하셔가지고.
아니 뭐냐 뭐 하는 거지?
아니요, 이해를 제가 잘 못해서, 아, 예.
이해를 못한 거야. 너 일부러 그러는 거야 뭐야 지금? 어?
아, 이해를 잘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.
상만아 나 지금 어색한데 사이가 안 좋아지면 이건 진짜 이상한 거야.
아, 죄송해요. 네.
답답해가지고 너 뭐야 공부 잘했지?
아, 죄송해요. 아, 예, 예.
잘 봐. 들어봐봐.
내가 3시간 뒤에 출발할 수 있어. 최소, 그것도 최소. 쓰리콤보 와서 어떻게 일을 뭐 얘기하고 뭐 그럴지 모르니까 3시간 뒤에 출발할 수 있어. 4시간도 뒤가 될 수도 있어. 네. 네가 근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면 데려다 줄 수 있는 거야, 수원에. 근데 그 사람이랑 같이 술을 먹진 않아. 왜? 그 사람은 너보다 더 어색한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.
오케이? 이해했어?
아,
말해봐. 뭔데?
3시간 뒤나 4시간 뒤에 출발할 수 있고 어차피 그때 쓰리콤보 형들 만나시고 일 끝나면 저희 데려다 주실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술은 못 드신다.
그래. 왜 그래?
제가 전화해서 확실히 말할게요, 형님. 네. 네. 30분 뒤에 출발할 수 있대요.
아, 씨발, 진짜 이거 올리는 건, 아, 씨발, 진짜 이거 올리는 건, 야!
네. 네. 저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. 형님, 저 편의점 좀 갔다 올게요.